그래서 이번에 신평동 이렇게 한 군데만 했습니다만, 저희들이 우리 한상호 현 동장님 이렇게 지원을 하셨습니다만은 제가 생각해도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신평동에 대해서 자료를 파악하고 또 준비도 해야 되고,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우선 주민들의 질의응답을 받고 또 거기 패널들의 질문도 받고 답변을 해야 되고, 또 앞으로 이 부담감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신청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으리라고 생각하는데, 또 이렇게 신청을 해서 주민들과 그날 열띤 토론, 그 다음에 질문에 대한 답변들을 보면서 의미가 굉장히 있다. 그리고 민간 협치위원들이 이 제안을 했습니다마는 정말 저희들이 잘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마는 의미가 있고, 또 평택시에서는 앞으로 이 제도를 계속 더 확대시켜 나갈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그냥 시장이 임명해서 가는 동장과 본인이 신청하고 또 주민 대표들과 이렇게 또 토론도 하고 질의에 응답도 하고, 그럼 책임감도 훨씬 커지기 때문에 남다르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주민분들도 이렇게 본인들과 이렇게 토론도 하고 본인들이 질의에 답변도 하고 하는 과정 속에서 유대감도 훨씬 클 수가 있고, 또 책임감도 느끼고, 또 주민분들 그날 토론회라든가 그 패널에 참여한 그 주민 대표분들 말씀 들어보니까는 굉장히 의미가 컸다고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이 시작입니다만은 이 제도를 계속 우리가 확대해 나가서 책임 동장제 제도를 좀 더 확대할 필요가 있겠다 생각해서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섰고, 우리 한상호 동장님이 어떻게 해서 신청하게 됐고 앞으로 각오가 어떤지 그런 것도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패널이라든가 또 질의에 참여한 주민분들이 소감도 한번 들어봄으로써 저희들이 좀 의미를 좀 더 부여해서 책임 동장제를 확대하겠다는 저희 시의 의지를 밝히고자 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또 하나 최근에 그 YTN에서 보도가 됐습니다만 미군 부대 앞 그 방역 수칙을 미군들이 잘 지키지 않는다. 또 그리고 10시 넘어서 이렇게 영업을 한다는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나름대로 그동안 최선을 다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미군 헌병과 우리 경찰 그리고 시청과 합동 단속도 했고, 또 저희들이 그 워킹 그룹을 통해서 이런 부분을 이런 문제점을 없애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만, 보도가 이렇게 나가게 되고 실제로 그런 부분이 있었다는 데 대해서 저희들이 시민들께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이 이 부분에서 종합대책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마련했고, 앞으로 미군과 경찰 합동으로 해서 이 부분은 좀 더 저희들이 철저하게 방역 대책을 강구하는 한편 그 우리들이 시민들 협조도 구하고 해서 이 부분에 다시는 이 걱정이 없도록 노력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들이 노력을 했습니다만은 기대 못한 점, 기대 부응하지 못한 점 이렇게 송구스럽게 생각하면서 앞으로 저희들이 더 최선을 이렇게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박관균 신평동장 추천위원회 위원장의 소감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평동 주민자치위원장 박건균 인사드립니다. 제가 우리 신평동의 풀뿌리 민주주의라고 해갖고 처음 22개, 23개 읍면동에서 주민자치제 하면서 한상호 동장님 추천해갖고 처음 주민들이 추천을 해서 선거를 한 결과 만족하게 여기고 주민들도 선거 끝나고 말 들어보니까 참 좋은 방법이다. 많이 칭찬을 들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평택시가 주민자치위원회를 중심으로 해갖고 더 나은 지금 현재는 우리 신평동에서 처음 제도를 해갖고 23개 읍면동에서 처음 시행하고 있지만 앞으로 너도나도 신청을 해갖고 우리 평택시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이상규 신평동장 추천위원회 위원님의 소감이 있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유천삼동 통장 이상규라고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사실 생소한 제도입니다. 공직이나 시민사회나 아파트의 대표도 아니고 우리 마을의 대표도 아닌 우리 행정의 대표인 동사무소 행정의 대표입니다. 동장님을 주민이 뽑는다. 다들 많이 의아해하셨습니다. 하지만 평택시 최초로 우리 동에서는 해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주민들이 이제는 행정의 객이 아닌 이제 중심이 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우리 정장선 시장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권한을 조금씩 내려놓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을 또 실천하신 과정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민들에게는 동장을 새로 뽑는 게 뭐가 다르냐 물으실 수 있는데요. 주민들에게는 말뿐이었던 어떤 자치의 실현, 그리고 시 행정에서는 지금까지 일방적으로 시장이 권한이었습니다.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그 일방적이었던 권한을 조금씩 내려놓으면서 시장님께서 시민들 가까이 더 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권력을 내려놓으시고 권력을 나눠주시는 이 모습 속에서 우리 평택시가 앞으로 좀 더 시민 중심의 어떤 지역사회가 될 거라는 어떤 믿음이 강화됐고요. 주민들도 내가 동장을 뽑았다라는 이 자긍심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앞으로도 이 제도가 평택시 전역에 23개 읍면동에 널리 확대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한상호 신평동장의 소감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7월 1일자 평택시 인사발령에 따라 신평동장의 보직을 받게 된 한상호입니다. 제가 신평동장 주민추천 동장제에 응모하게 된 이유는 이렇게 많은 처음부터 관심을 받게 되고 또 향후 성과에 대한 부담이 있어서 상당히 걱정스럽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신평동 관할의 오랜 숙원 사업이 많이 진행되고 있고 또 이것이 하나하나 정리가 돼 나간다면 신평동의 미래 가치가 굉장히 높아질 것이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공직자의 한 사람으로서 이러한 일에 조금이나마 참여할 수 있게 된다면 향후 공무원 사회를 떠나서라도 큰 보람이 있지 않을까, 이런 계기에서 참여하게 되었고요. 제가 7월 1일 날 발령을 받아서 1일, 2일 날 근무하면서 많은 단체장님들을 만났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또 발전적인 의견도 많이 주셨고 많이 도와주신다고 하시니 여기 계신 주민자치위원장님을 비롯한 통장협의회 또 기타 여러 단체들과 합심 노력해서 신평동 공동체가 보다 활성화될 수 있도록 미력이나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토론회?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뭐 잠깐 그 토론에 관련돼서 말씀드리면은 저희 신평동에서 동장님을 새로 이제 모시려고 저희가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 국외단체가 먼저 모여서 이걸 어떻게 할까 논의하면서 만장일치로 결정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동장 추천 운영위원회, 추천위원회죠. 위원회를 어떻게 구성할까 하다가 그 민간에서 우리 통장님들과 주민자치위원들 3분씩 해가지고 6분, 그 다음에 시의원 1분, 그 다음에 행정에서 1분 해 8명이 추천위원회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 추천위원회가 무엇을 할 것인가 사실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물론 총무과에서는 여러 가지 사례를 많이 잘 주셔가지고 저희가 좀 참고사항으로 많이 썼는데요. 가장 먼저 저희가 동장 후보자를 모시고 추천 토론회를 지금 기획을 했습니다. 근데 준비부터 해가지고 패널 선정, 사회, 이 모든 것이 저희 몫이었습니다, 사실. 근데 저희 주민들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이었거든요. 근데 여기 계신 박광균 위원장님이나 그날 참여하셨던 패널들이 정말 잘 준비해 주셨어요. 뭐 이런 말씀드려서 조금 뭐 양해를 구하지만 정말 질 높은 질문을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또 그에 대해서 대답해 주신 우리 한상호 동장님도 저희가 뭐 질문지를 미리 드리거나 뭐 이렇게 사전에 뭐 드리지 않았어요. 사실 솔직히 고백하지만 그날 시작되기 2분 전에, 왜냐면은 어떤 말씀을 하는지 잘 못 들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제가 바로 드렸어요, 그냥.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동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은 정말 우리 동주민들이 무엇이 필요한지, 어떻게 앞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첫 번째 행사였지만 이 토론회가 그날 참여하신 우리 신평 동민들이 한 40여 분 되셨거든요. 정말 이런 토론회 처음 봤다. 이 민간에서 이 동민들이 스스로 준비한 토론회 정말 잘 준비했다. 이런 말씀을 좀 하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례지만 우리 주민들과 행정이 뭔가 함께 이렇게 준비하면서 잘 이뤄낸 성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날 동장님께서 이제 말씀하셨던 이런 내용들은 분명히 우리 동행정에서 녹아져서 들어올 거라는 믿음이 갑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읍면동장 주민추천제 관련해서 질의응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실 언론인께서는 소속과 성함, 오픈 카톡방에 질문사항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기호일보 김재구 기자께서 신평동 주민추천제로 임명된 동장이 어떤 성과를 거뒀는지 타 읍면동과의 차이점 등을 세부적으로 설명 부탁드린다고 질의하셨습니다.
예, 행정자치국장입니다. 지금 질문사항은 지금 추천제가 지금 시행이 되기 때문에 그 평가는 좀 지난 이후에 분석을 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결과? 이게 추천 과정의 결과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추천 과정의 결과라고 하면 아까 시장님 말씀을 하셨고 여기 동장님이라든가 이제 주민자치위원장님들 말씀하신 부분이 그래서 큰 주민이 참여한다는 그 결과, 또 그거를 시가 어떤 권력을 내려놓고 그 참여를 유도해서 시민들한테 마당을 깔았다는 그 결과라고 볼 수 있고요. 근데 이거에 대한 성과는 좀 더 지켜보신 이후에 우리가 냉정하게 분석을 해서 발전 방향을 좀 모색을 하고 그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광교신문 지용진 기자께서 읍면동장 주민추천제의 연속성을 담보하는 시의 조치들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두 시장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이제 공무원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이제 상당히 필요한데 아직은 이제 출발 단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무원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끔 동기부여할 수 있는 그런 시책을 발굴하는 과정에 있고요. 그거는 정리가 되면 별도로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뉴스통신 강기성 기자께서 신평동 주민협의체가 이미 정치화되어 있다는 의심이 있는데 선출된 동장 공무원이 정치적 중립을 지킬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법제화나 지침이 있는지 질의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본 바는 순수하게 출발을 했고요. 또 지금 순수하게 가려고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누가 그런 말씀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들은 인정하기는 어렵고요. 여튼 저희 앞으로의 과정에도 순수하게 공직사회 또 주민과 함께하는 그런 제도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실 뭐 그 문제에 관련돼서 잠깐 뭐 이렇게 해프닝 아니면은 뭐 있었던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문제가 사실 제기된 게 아마 작년 저희가 주민자치위원회를 주민자치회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좀 신청과 번복의 과정에서 좀 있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 문제는 사실 저희 내부에서도 많은 반성과 그리고 토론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주민자치회가 주민자치위원회가 회로 전환되는 과정은 분명하게 주민들의 어떤 의견과 또 그 협조 속에서 진행돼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약간의 이제 오해와 뭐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그게 전반적인 신평동의 전체라고 보기에는 분명히 어렵다는 말씀드립니다.
경기인 오효석 기자께서 읍면동장 주민추천제 심의위원회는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질의하셨습니다.
아까 추천위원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시의회 의원과 이제 주민대표 또 행정의 대표가 같이 동수로 참여를 해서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또 진행을 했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서울일보 김춘식 기자께서 동장 추천제의 실효를 거두기 위해 최소 2년 임기제 도입 의향이 있는지 질의하셨습니다.
이 부분은 도입 의향이 아니라 지금 시행을 하는 첫 단계가 2년 임기를 기준으로 접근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의 과정에도 이제 새로운 응모자가 이제 거기에서 임기를 보장을 해줘야 확실하게 그 동정에 대해서 책임을 갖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다음은 김진성 환경국장의 미군기지 주변 방역수칙 위반행위 강력 대응에 대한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마스크 벗어도 되나요? 예, 안녕하십니까. 환경국장 김진성입니다. 우리 시 미군기지 주변 방역수칙 위반 행위에 대한 집중 점검에 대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미군기지 주변 바 형태 일반 음식점에서 22시 이후에 영업에 대한 방역수칙 위반 행위를 집중 점검할 계획입니다.
현재 7일까지 다중이용시설 중 일반 음식점은 22시까지 영업, 22시부터 익일 05시까지 포장 배달만 허용하고 있으며 유흥시설은 집합금지 조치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미군기지 주변에는 바 형태의 일반 음식점에서 22시 이후 영업한다는 민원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었으며 그동안 시에서는 위반 행위가 의심되는 업소 등에 대하여 주 6회 89,450개소를 점검, 124건의 행정처분과 과태료 처분을 하였습니다. 우리 시는 최근 델타 변이가 확산되는 상황에서 평택 미군기지 인근 음식점을 통한 감염 우려가 있어 미군기지 주변 일반 음식점의 불법 행위를 근절하기 위해 금년 7월 5일부터 7월 16일까지 평택경찰서 및 미군 헌병대와 합동점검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점검 중 단속될 경우 원스트라이크 아웃을 적용하여 행정처분과 형사고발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일반 음식점에서 유흥주점 영업행위를 하는 경우 영업정지 1개월, 영업제한시간 위반 또는 집합금지 방역수칙을 위반할 경우에는 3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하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있어서 접종률 제고와 방역수칙 이행에 적극 참여하고 지원해 주시는 시민들과 유관단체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방역수칙 이행에 더욱 힘을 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질의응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실 언론인께서는 오픈 카톡방에 소속과 성함, 질문사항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중앙뉴스타임 방재영 기자께서 미군기지 주변 미군들이 방역수칙 위반을 했을 때 업소와 미군에 대한 조치를 취할 수 있는지 질의하셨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하는 계획에는 미군 헌병대와 합동점검을 할 겁니다. 미군에서 현장에서 나와서 직접 미군 관련 방역수칙 위반 행위에 대해서는 처벌을 같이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희가 기존에는 좀 미군하고 합동점검이 적었는데 향후 그런 의견이 많아서 합동점검을 실시하고 미군 내에서 그걸 조치하도록 저희가 사전에 통보를 하고 같이 계획을 세워서 추진을 하겠습니다.
아시아 뉴스통신 강기성 기자께서 주말에 송탄과 팽성 관광특구를 갔더니 여기는 완전 외국이었습니다. 노 마스크는 기본이고 식당에서 춤추고 부비부비하고 담배를 길거리에서 피는데 과연 단속 실효성이 있을지 질의하셨습니다.
일부 언론이나 저희가 방송에서 보듯이 미군들이 우리나라 방역 수칙에 대해서 다소 국내법을 준수 안 하는 게 좀 있는데, 저희가 이번에 미군 사령관하고 미군들하고 간담회를 통해서 저희 국내법에 맞는 방역 수칙을 준수하도록 저희가 할 예정이고요. 과거에 그렇게 됐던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나름대로 노력을 했지만 좀 미흡했던 건 사실 같습니다. 앞으로는 저희가 미군들하고 협조하에 저희 나라 방역 수칙에 맞도록 군 밖에서도 좀 마스크를 쓰도록 저희가 저희 나라도 한 일주일 연장될 것 같은데 저희 나라 방역 수칙에 맞도록 조치를 하도록 그렇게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합뉴스 최혜민 기자께서 미군 관련 자료에 나온 점검 실적 522회, 처분 내역 124건, 이 내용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점검한 결과인지 질의하셨습니다.
저희는 이게 이제 코로나 발생하면서부터 저희 관련된 관내 일반 음식점하고 유흥업소 전체 단속 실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가 발생되고 현재까지 전체 실적입니다.
파이낸셜 뉴스 장충식 기자께서 실제 적발된 미군이 있는지, 있으면 몇 명인지 질의하셨습니다.
현재 저희 시에서 단속한 미군 실적은 없습니다. 저희가 군부대에서 단속한 실적은 미군 관련한 미군 기지 쪽에서는 있는 것 같은데 저희 환경식당 쪽에서 아직 그 단속한 실적은 없습니다.
연합뉴스 최혜민 기자께서 추가 질문으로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한다고 부탁드렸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요번엔 경우에 이제 단속이 될 경우에 저희가 이제 유흥업소에서 만약에 영업을 할 경우에는 저희가 영업정지 1개월을 할 거고요. 집합 금지라든가 저희가 시간에 영업을 할 경우에는 저희가 과태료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를 하겠습니다. 반드시 그 실제 행위자하고 업소 양쪽 다 처벌받도록 조치를 하겠습니다.
평택방송 정국환 기자께서 단속도 중요하지만 적극적인 홍보가 중요하다고 사료됩니다. 홍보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질의하셨습니다.
예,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저희가 홍보를 미군들이 이제 저희 국내 들어올 때 오리엔테이션을 통해 가지고 현재 방역 수칙에 대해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폐기물이라든가 다양한 시정 홍보를 하고 있는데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저희가 미군 관련된 SNS라든가 그다음에 미군 이제 방송에 저희가 우리나라 방역 수칙에 대해서 정확한 홍보와 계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좀 더 많은 홍보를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평안신문 이성광 기자께서 미군 당사자뿐만 아니라 그들의 가족의 경우 어떤 식으로 단속할 것인지 질의하셨습니다.
저희가 이제 미군 가족도 미군하고 똑같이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가 군부대를 통해서만 하고 있지만 미국 가족한테까지는 아직 정확한 내용을 전달 못했는데, 이번 기회에 지금 내용을 듣고 미군 가족들하고 다문화 가족들한테 알릴 수 있는 채널을 통해서 저희가 자료 제공이라든가 홍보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질문하실 분이 안 계시므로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